15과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 내가 생각한다고 여기는 생각들은 형상으로 나타나기에 나는 그것을 무로 인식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그것을 생각한다고 생각하며 따라서 그것을 본다고 생각한다. 이것이 나의 봄이 만들어진 경로이다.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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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